이 새벽에도 귀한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가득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사무엘상의 말씀을 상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과 다윗과의 관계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 상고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의 다윗은 자신이 사울을 두 번씩이나 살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그 은혜를 잊을 것이다 라는 그런 불안한 가운데 휩싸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한 가운데 자신을 죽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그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일까요? 1절 말씀에 보면 그의 마음의 상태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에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쫓아와 자신을 죽일 것이라고 생각한 다윗, 그의 추격을 단념케 하기 위한 방법을 이야기하죠. 즉 블레셋 땅으로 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사울이 더 이상 추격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예상했지요. 그러면서도 두 번째 블레셋 망명을 감행했고 또 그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당시 다윗은 블레셋 도시 국가인 가드의 아기스에게로 갔는데 아기스는 그 다윗과 그 무리들을 기쁨으로 받아주었습니다. 기쁨으로 받아주었죠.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적국이었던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을 기쁘게 받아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기쁘게 받아주었다. 참으로 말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골리앗을 쓰러뜨렸고 당대에 있어서 정말로 군사력에 있어서 최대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비록 사울에게 쫓겨다니고 있었지만 그와 함께 한 600명의 군사들은 정말로 정예 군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기쁨으로 받아주었습니다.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다 까닭이 있었죠. 다 까닭이 있었습니다. 이유가 있었다는 것이죠. 바로 사울이 다윗을 적으로 여긴다는 사실을 아기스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랬기에 그들을 기쁨으로 받아주었죠. 기쁨으로 받아주었고 그뿐이겠습니까? 기쁨으로 받아주었고 그들이 거할 곳 시글락성을 허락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1년 4개월이라는 시간들을 살게 하지요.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어찌 보면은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어떤 정체성을 완전히 버린 것처럼 또 잃어버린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다윗은 비록 자신이 살아가던 그 땅을 떠나서 이방 땅에 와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정체성은 잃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정복하지 못했던 블레셋의 남쪽 이방 민족들을 진멸했기에 그렇습니다. 그 내용이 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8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8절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아멘. 이러한 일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적대적인 행위를 했던 이방 민족들을 다 해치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을 감행하고도 다윗은 아기스에게 가서 거짓 보고를 하죠. 거짓 보고를 합니다. 10절 말씀 보면 이렇게 증거하죠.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볼까요? 화면 띄워주시면 함께 보겠습니다. 아기스는 오늘은 어디를 습격했느냐 하고 물었고 다윗은 남부 유다와 남부 여라므엘 그리고 겐 사람들의 남부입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아멘. 화면에 띄어지지 않았지만 제가 다시 한번 10절 말씀을 봉독하면 이렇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기스는 오늘은 어디를 습격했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다윗은 남부 유다와 남부 여라므엘 그리고 겐 사람들의 남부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도운 민족과 싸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 말입니까? 다윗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아기스로부터의 무엇인가를 얻고 싶었습니다. 그 무엇인가는 무엇이냐면 바로 신뢰를 얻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그 모습들이 오늘 본문 속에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또 종합해서 볼 때 이 새벽에 깨닫게 되는 영적인 교훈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완전한 신앙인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한 신앙인은 없다. 1절 말씀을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다윗이 혼자서 생각하였다. 이제 이러다가 내가 언젠가는 사울의 손에 붙잡혀 죽을 것이다. 살아나는 길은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망명하는 것뿐이다. 그러면 사울이 다시 나를 찾으려고 이스라엘의 온 땅을 뒤지다가 포기할 것이며 나는 그의 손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는 참으로 가슴 아픈 다윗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목숨을 부지하고자 사울의 또 추격을 피하고자 자기 민족의 원수였던 이 블레셋 땅으로 망명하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일은 다윗 자신은 물론 그에게 딸린 사람들 그리고 그 식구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정당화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 다윗의 모습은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했던 이 다윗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모습 아니겠습니까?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갔던 다윗, 그러면서 그의 날개 아래 피하려고 했던 다윗, 오늘 본문에서는 또 본절에서는 그러한 모습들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한 인간의 연약한 면을 드러낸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연약한 부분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는 그 누구도 완벽한 신앙인은 없다, 완벽한 신앙인은 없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가 바라보고 또 존경하는 신앙인들 중에 아무런 흠이 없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노아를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그를 일컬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홍수 이전 시대에 있어서 의인이요 또 당대의 완전한 자였다라고 성경에서는 증거합니다. 그러나 그도 어떻습니까? 허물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9장에 보면 이 포도주를 마시고 흥청망청한 나머지 옷을 벌거벗고 누워서 잤던 그 모습 여러분 기억하지 않습니까? 또 여러분 아브라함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사람입니까? 믿음의 조상입니까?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한 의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 사람이고 그도 행위에 있어서는 어찌 보면 남다른 탁월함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런 행위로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습니까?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받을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의롭다함을 받았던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4장에 보면 그가 예수님을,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행위적 측면이 아니라 믿음의 측면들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구약의 인물들 속에서 드러난다면 이 신약의 인물에는 없을까요? 여러분 베드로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주님의 수제자였고 절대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다라고 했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떻습니까? 한순간에 주님을 부인했던 허물 많은 사람에 불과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참으로 세상에서 아무리 위대하고 뛰어난 신앙인이라 해도 그 역시 사람이기에 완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완전할 수 없습니다. 완전할 수 없지요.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 자신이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들을 인식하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것을 정당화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불완전할수록 완전을 추구해야만 합니다. 완전한 삶들을 살아갈 수 있게끔, 또 믿음의 진보를 통해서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게끔 부단히 노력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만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야지 비로소 나약한 우리들 가운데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또 인정하면서 항상 하나님을 찾고 찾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다윗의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반면교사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불완전한 존재가 우리임을 인식하고 날마다 주님을 의뢰하고 찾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깨닫게 되는 교훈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님이 아닌 현실을 바라보면 결국 넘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어제 본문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26장의 말씀을 떠올려 보시면 제가 묵상하다 보니까 해피엔딩으로 좀 끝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행복하게. 사울과 다윗과의 관계가 어떻게 그려지고 있습니까? 어제 말씀 떠올려 보시면 아름답게 맺어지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26장 25절에서 보면 사울이 다윗을 축복하지 않습니까? 축복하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각각 자기의 길로 돌아갔다라고 성경에선 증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날 것만 같았는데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27장 1절 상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증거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좀 행복하게 살아갈 것 같았는데 또 다른 모습, 또 다른 다윗의 모습이 그 행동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서로 아름답게 헤어졌는데 말입니다. 사울과 아름다운 이런 헤어짐에도 불구하고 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면에 찝찝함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해결되지 않는 찝찝함, 다윗의 마음이 묻어지고 있고 또 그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이 신분에 어울리지 않게끔 자기와 자기 민족 대적인 이 블레셋으로 망명하라는 이 결정을 내리고 있는 그 어눌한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다윗이 이렇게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었을까? 왜 이런 결정을 내려야만 했던 것일까라는 질문을 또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로 그것은 자기가 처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방심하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현실을 바라보면서 방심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수없이 수많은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갔던 다윗, 하지만 본문 27장 전체의 내용 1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구했다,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표현이 전혀 언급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의 뜻과 또 마음대로 모든 것들을 결정하는 다윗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죠. 이는 결국 그가 현실에 집착했다, 또 현실을 바라보면서 영적인 경계심을 내려놓고 방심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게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상황이 그렇습니다. 또 다윗의 마음이 그런 것이죠. 현실 앞에 철저하게 자신의 민낯을 드러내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참으로 연약한, 또 연약해 보이는 이 다윗의 모습입니다. 강했던 그 다윗의 모습을 찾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 가운데서 그가 내릴 결론, 또 그가 내릴 수밖에 없었던 결론은 아마 그에게 있어서는 최선의 선택이었을 것이다, 또 최선의 방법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이 분명하죠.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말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서 그가 무너지고 만 것이죠. 바로 여기에서 그가 무너졌습니다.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어찌할 바 모를 때 언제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상황을 극복하고 이겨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만 두려움에 휩싸인 겁니다. 두려움에 휩싸여 그 상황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두려움에 휩싸여서 그것들을 내려놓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직 자신이 처한 상황에 집착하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의 의지와 뜻대로 선택하고 또 결정을 내리는 실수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 이를 통해서 이 새벽에 우리가 또 한 가지 중요하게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겪는 모든 문제 가운데 현실을 바라보게 되면 결국 넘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수없이 말씀을 통해서 또 삶의 현장에서 우리 익히 듣고 또 그렇게 행하면서 우리가 깨닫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를 한번 이 새벽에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가 주님을 똑바로 바라보고 나아갔을 때에는 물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내 자기가 처한 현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폭풍우 가운데 휘몰아치는 파도가 자기를 덮칠 것만 같았습니다. 그는 거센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는 물 위에서 두 발을 딛고 서 있었지만 기가 막힌 상황을 보자마자 두려움에, 폭풍 가운데 두려움에 휩싸여서 그만 물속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물속에 빠져들어 허우적대기 시작했지요.
그의 시선이 상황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시선이 다시금 누구에게 맞춰집니까? 주님께 맞춰집니다. 급박하니까요. 그의 시선과 주님의 시선이 마주치면서 주님, 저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제발 주여 나를 구원해 주소서라고 외쳤습니다. 그때 주님은 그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외면하지 않으셨고 즉시 손을 내밀었다라고 마태복음 14장에서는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삶의 현장에서 겪는 여러 가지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먼저 주님과의 시선을 맞추고 의지하며 또 붙잡고 나아가는 모두가 되십시오. 우리가 잠언의 말씀 보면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의인은 7번 넘어지지만 그 가운데서 또 오뚜기처럼 일어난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또 잊지 말 것은 넘어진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손 잡고 뚜벅뚜벅 세상을 향해 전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얼굴을 바라는 자에게 응답하시면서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는 한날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신 말씀을 품고 기도합시다. 완전한 신앙인은 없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내어드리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두 번째, 기도하실 때에는 삶의 자리에서 겪게 되는 모든 상황 가운데 그 현실을 바라보기보다는 주님을 바라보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라고 이 시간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다윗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점검해 봅니다. 완전한 신앙인은 없습니다. 완전한 신앙인은 없고 정말로 좀 완벽한 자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늘 엎드리는 또 겸손한 자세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또 삶의 자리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현실을 바라보기보다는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기 위해 앞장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녹록치 않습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그리 평탄하진 않습니다. 어렵고도 또 어려운 삶이지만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삶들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어둠의 권세들 속에서 하나님 살아갈 때에 정말로 따뜻한 주님의 사랑의 빛으로 비춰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이 세상들을 기쁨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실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19와 여러 가지 삶이 어렵고 어렵고도 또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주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잠잠히 주님만을 바라볼 때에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인생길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들 하나님 덧입혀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늘 하나님 아버지와 제단을 쌓으며 주님 앞에 부르짖는 우리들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하나님 기도를 들어주시사 우리의 삶이 정말로 주님 은혜 가운데 형통한 삶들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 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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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하나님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들로 하나님 덧입혀 주옵소서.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완전한 신앙인은 없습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 너무나도 부족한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 삶의 자리에서 그것을 정당화하고 그것을 포기하고 그여 나약한 사람으로 살아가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결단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완벽을 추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연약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심으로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삶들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삶의 자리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게 됩니다. 인생길을 걸어가며 산전수전 겪어오며 지금까지 걸어왔을 때에 주님께서 붙잡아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의 삶들 속에서도 오히려 우리가 삶 속에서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봄으로 어려운 모든 난관들을 이겨내게 하여 주셔서 신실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그러한 삶들을 살아내기를 위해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아가오니 주여 강권적으로 다시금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우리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오니 주님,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기를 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제단을 쌓는 우리의 심령들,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다윗에게 임하였던 하나님의 그 성령의 역사들, 하나님 또한 다윗이 하나님 실수하였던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지 않게끔 신령한 은혜들로 하나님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신령한 은혜들로 채워주셔서 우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성령 충만함이 가득가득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알고 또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넘어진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하나님 그 문제 앞에 또 그 상황 앞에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또 넘어지는 존재가 우리인 것 같습니다. 오 하나님, 그렇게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금 일어나서 세상을 향해 전진하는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시대 가운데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 가운데 더욱더 주님의 빛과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능력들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